이게 바로 <laughs> 팔백오십억의 결과입니다, 여러분. 뭐 변한 거 없는 것 같아. 팔백사십구억 구천삼백십육만 육천육백칠십이 꿀을 모았습니다. 그래서 이백억이네? 하나 사면 이백억이야? <laughs> 뭐야? 하나 사면 이백억이야? 일단 하나를 구매를 하고, 자, 다음은 사백억인데 얘는 그냥 사양하겠습니다. 사양이야. 자, 나머지 육백사십억으로 제가 어 mythic egg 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죠. Mythic egg 깡. 뭐가 나올까? 야, 지금 제가 mythic 갖고 있는 게 tadpole 한 마리, 그 다음에 뭐냐, 시그마, 아니야, 벡터, 벡터비 한 마리, 그 다음에 spicy bee 세 마리예요. <laughs> 야, 여기서, 여기서 spicy bee 나온다 그러면 바로, 바로 육백사십억치, 육백사십억치 내가 로얄 젤리 돌리겠습니다. 여기서 <laughs> spicy bee가 나온다 그럼 내 육백사십억치 로얄 젤리 돌린다. 넌 뒤졌어 오늘. <laughs> 딴 거 나오면 상관없어. 딴 거 나오면 상관없는데. <laughs> 스파이시 나오면 내 육백사십억치 내가 다 돌린다. 만약에, 만약에 뭐지? 벡터비나 아니면 tadpole 나온다 그러면은 제가 나머지 육백사십억 가지고 사악한 벌을 뭐지? 경험치를 다 올려보겠습니다. 몇 가지 올라가나? 육백사십억으로 한번 해볼게요. 갑니다. Spicy bee 뽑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spicy bee 안 뽑으려고 하는 얘기잖아. Spicy bee를 뽑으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 갑니다. <laughs> Spicy bee 안 뽑고. 자! 아하! 좋았어. 뭐, 내심 원한 거는, 내심 원한 건 벡터비였는데, <laughs> 노잼. <laughs> 오늘 내심 원한 거는 벡터비였는데, <coughs> 벡터비 안 나왔네. tadpole이 나왔네. 일단, 다 사겠습니다. 여러분, 내가, 내가 재료가 없는데, 뭐를, 장비를 맞춰야 되긴 맞춰야 되는데, 재료가 아직 없어. 그러면 모아놓은, 모아놓은 돈은 다 랩을 올리는데 쓰세요. 랩, 벌 랩이 올라가면 좋습니다. 특히, 어, 신화벌들 랩 올라가면 무조건 좋고, 그 다음에 비셔스, 첫 번째로 비셔스 많이 올려야 돼. 비셔스는 벌침 개수가 늘어나요. 벌침 개수 있죠. 레벨에 따라 올라가면 늘어납니다, 개수가. 그리고 어, 광자벌, 광자벌은 레이저 개수가 늘어나요. 레벨이 올라가면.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러니까 돈 아끼지 마시고. 자, 일단은 육백억 썼고. 자, 비셔스비가 과연 육백팔십억을 먹고 얼마나 레벨이 되지? 육백사십구만 개야. <laughs> 간식 육백사십구만 개야, 여러분. <laughs> 레벨 못하래. 레벨 못할 수가 없어, 이건. 육백사십구만 개를 먹고 렙이 몇이 될지. 하나밖에 못 올릴 것 같아요, 내 생각엔. 백삼십이만 개. 자, 십오 가는데 백삼십이만 개 필요해. 일단 십오 됐고. 아, 충분하겠는데? 와! 아, 뭐야! 하나밖에 못 올려? 대박! 일, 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일억 이천만! 천이백억치가 필요하네? 와, 십오 렙이 한 개다, 십오 렙이. 여러분, 벼, 벌은 십오 렙이 한 개네. 야, 아, 안 줄래, 얘. <laughs> 안 줄 거야. 아, 테드펄 키워야지. 안 줄 거야. 아니, 십오 렙이 한 개네, 이건. 이건 그냥 십오 렙이 한 개라고 보시면 돼요. <laughs> 아니야, 의미 없어. 여러분, 공섭에서 십육 렙짜리 벌을 보시걸랑 가서 You are the best라고 해주세요. You are the best. You are the king. I love you. 이렇게 꼭 해주세요. <laughs> 야, 십육짜리 벌을 보시걸랑 진짜 I love you. You are the best. 특히 두 마리 이상 있다. 어, 박수 쳐줘야지. 어, 대박인데? 와, 대박인데 이거? 일억 이천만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애들 십삼 렙들 만들어주자. 십삼 렙 만들어주고. 사자벌! 어, 사자벌 그래. 사자벌 십사 렙. 얘가 평타가 최고거든요? 실버벌에서 나옵니다, 네. 실버벌, 얘도 평타가, 평타가 제일 좋아, 얘가. 평타가. 근데 평타 안 올라갔다? 원래 이십팔이었는데? 뭐, 어쨌든. 나머지 애들 십사 렙 만들어줄 수 있나? 야, 어디 벡터, 아크마벌, 아크마벌 어딨어? 제가 앞자리 바뀌고, 약간 눈이 침침해. 아, 여기 있네. 오케이. 오케이, 십이 렙 됐어. 얘는, 어, 얘도, 얘도, 얘도 약간 데미지가 준수하네. 너도 하나 드시고. 모든 벌의 십삼 렙을 목표로. 구미, 잠깐만. 얘 십사 렙 되나? 어, 오십오만 개. 삼백삼십삼만 개인데 오십오만 개. 십사 렙을 일단 만들어주고. 일단은 구미랑 광자벌은 십, 광자벌은 레벨 올라가면은 레이저 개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광자벌은 올려줘야 돼. 일단 백터비 하나 올려주고 육십일만 개 다 썼다, 야. 헤드폴. 와, 다 썼어, 다 썼어. 얘 십사, 얘 안 될 것 같다. 어, 되네. 와. 아직도 백오십사만 개 남았어. 저도 옛날에는 막 십억 올리는데 그렇게 했어요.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고양이벌은 레벨 올리면 뭐가 좋나? 고양이벌 레벨 올리면 뭐가 좋나? 아, 스크래치 개수가 올라가네. 아, 꿀이 올라가는구나. 꿀, 스크래치 꿀이. 구미비는. 구미비는. 어, 얘는 레벨에 따라서 올라가는 게 없어. 얘는 없어요. 얘는 높지 않아도 돼. 그러니까. 레벨에 따라서 올라가는 애들이 있거든요. 올라가는 애들. 그런 애들 위주로 올려야 돼요. 야, 윈디는 레벨에 따라서 올라가는 게 있을 거야. 윈디는 어, 레벨에 따라서, 아, 레인 클라우드, 어, 토네이도가 강력해지네. 토네이도가. 이거 해줘야겠다. 다 썼, 다 썼어. 이게 주말에 진짜 계속 모은 건데. 레벨업. <clears throat> 인드님은 급상승하심. 어? 비셔스 공격형 발상으로 안 만드나요? 발상? 아, 비셔스, 예, 공격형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일단은 제가 모든 벌을 일단은 뮤턴트 다 붙인 다음에, 뮤턴트를 다 붙인 다음에 지금 딴 거 바꿀 생각이에요. 내가 원하는 게 안 나온다고 돌려버리잖아? 이거 언제 나올지 몰라. 다이아몬드 벌. 이제 채취를 좀 잘하는 애들. 채취를 좀 잘하는 애들. 고양이 벌. 일단 올렸고. 와, 이 쓰는 거는 뭐 진짜 십 분도 안 걸리네, 이거. 일단 목수벌. 쓰는 건 십 분도 안 걸리네. <laughs> 와, 진짜 쓰는 거 쉽구만. 애기벌은 뭐 쓰는 건 너무 쉽다. 어, 잠깐만. 어, 잠깐만. 나 얘 왜 둘 다, 둘 다 gifted야? 어? 분노벌. Gifted 뭐 의미가 있나, 이거? 없잖아.
뭔가 헛돈 쓴 느낌이 드는데? <laughs> 아니, 뭔가 헛돈 쓴 느낌이 드는데, 지금? 어허. <laughs> 뭔가 헛돈 쓴 느낌이 들어. 다 썼다. 다 썼다! 이게 바로 <laughs> 팔백오십억의 결과입니다, 여러분. 뭐 변한 거 없는 것 같아. 벌 공격이 일 높아져야 gifted 하면 누가? 누가요? 아, 모든 벌이? 모든 벌이? 인피니트드래곤 subscribe notifications. Thank you. 레이저? 대나무 필드는 auto 할 때 안전한가요? 대나무 필드, 파란 꽃 다 안전해요. 저거만 안 돌리면 그 뭐지? 그 뭐야? 내 부섭에선 안전해. 거기는 내 부섭에서 잠가놓고 하면은 아무도 못하니까. 그 뭐야, 스틱버거 못하니까. 스시님 어서와요. 가을지켜님 어서오세요. 내가 아는 친구는 십육 메기 거의 다 찍었다고요? 다들 자기 아는 사람이래. 자기가 아니고.